오늘은요 대구에 왔거든요. 대구 분들이 흔히들 아시는 엠비씨 네거리입니다. 이 엠비씨 네거리 근처에 그럼 현장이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저희 현장은 엠비씨 네거리에서 직선거리로 이백오십 미터. 그래서 도보로 걸어가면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예, 예, 현장이 제가 알기로 여기 엠비씨 네거리 뒤쪽으로 가면은 여기 동대구 세무서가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동대구 세무서 바로 뒤쪽으로 예, 랜드마크급의 오피스가 들어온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 오피스가 보통 오피스가 아니라면서요?
아, 저희 오피스는 이제 하이엔드 오피스라고 일반 오피스랑은 개념이 좀 다릅니다.
예,
완전한 주거용 업, 그 오피스가 아니라 업무용 오피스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는 이제 모든 사무집기라든지 냉난방기, 공조기 옵션들이 다 들어가는 그런 오피스라고 보시면
한마디로 풀 옵션으로 들어간다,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근데 아직까지 이게 실제로 안 보니까 어떤 건지 잘 감이 안 와요.
예, 맞습니다. 네. 네. 아, 맞죠. 이 예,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 안에 모든 이제 설치가 모형도부터 다 설치가 돼 있고 유니트까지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모델하우스로 가면 다 볼 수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이제 대구 하면 범어네거리지 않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엑스코선이 예정됨으로 인해서 엠비씨 네거리에도 역이 하나 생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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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게 이제 신범어역으로 이제 확정은 아니지만 심의가 올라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만약에 신범어역으로 이름이 지어지면 저기는 신범어 네거리가 되겠죠.
네, 맞습니다.
떠오르는 신흥강자라고 봐도 되겠습니까?
아, 당연하죠. 이제 대구에서 범어네거리 다음으로 이제 신범어네거리가 아마 가장 이-, 주목을 받는 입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신범어 네거리 역세권에 들어오는 오피스 올인워크라고 하는데요.
네. 네.
한번 모델하우스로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델하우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여기 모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광역도가 벽에 붙어 있는데 한번 살펴볼까요?
네.
우리가 조금 전에 있던 곳이 신범어 네거리 예정이라 되어 있는 저곳이죠.
네. 저희가 현재는 지금 엠비씨 네거리로 명칭이 되어 있지만 엠비씨가 이제 이전을 하게 되면서 사거리 명칭 변경건이 지금 국토부에 이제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예정이라는 점을 참조해 주시고요.
네.
다들 엠비씨 네거리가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대구 세무서 바로 뒤쪽에 오피스 건물이 생깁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특징적인 게 이제 신범어 네거리 주변으로 해서 아파트 단지 주상복합들이 또 많이 개발되고 있잖아요.
네. 아, 예, 맞습니다.
대구 시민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엠비씨 개발 예정지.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엠비씨 네거리의 신규 주상복합 단지만 해도 이제 지금 공사 중인 거 화성파크드림부터 시작해서 엠비씨 자리에는 더샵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그 건너편에는 또 힐스테이트 범어가 지금 또 이제 준공이 다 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향후 미래 가치라든지 지가 상승 부분에서 엄청 유리한 이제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대구의 또 하나의 핵심 입지로 떠오르고 있는 곳입니다.
네. 네.
엠비씨 개발 예정지라고 되어 있는 저기는 사업비가 무려 일조 원이 넘고요.
네. 예, 맞습니다.
삼십삼 층에 엄청 화려한 건물이 들어올 거거든요. 저런 건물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우리 올인워크가 좋은 점이 뭘까요?
예, 맞습니다. 네. 좋은 점은 이제 여기 사업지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층 상가에 지금 지에스 리테일에서 고품격 라이프 스타일몰을 또 운영을 합니다.
아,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 입점 업체들이 그 이용을 하면서 워라밸이 상승이 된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직장인들이 이제 뭐 점심에 나와갖고 걸으면서 커피도 한잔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복합 쇼핑몰이 옆에 있으면 좋다 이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위쪽에 보시면 뭐 현대 아울렛이라든지 아니면 저 신세계 백화점까지도 지금 위치해 있다 보니까 직장인들 입장에서는 뭐 누구라도 들어와서 일하고 싶은 오피스,
네. 음.
맞습니다. 예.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죠. 오늘 이 타겟층이 이제 직장인들, 여기 들어, 오피스에 들어와서 일하실 분들이 타겟층이다 보니까 어떤 환경에서 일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입지적으로 이제 역세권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주변으로 쇼핑몰들이 있다는 점에서 예, 일하기 좋은 환경이 된다.
네네. 아, 맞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알티라고 저희가 이게 그 간선 급행버스 체계 노선이라고 있는데, 요것도 지금 이제 대구시에서 하는 사업으로 사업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확정이 되고 노선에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비알티도 이제 저희가 일 호선 종점이 이제 여기 신범어 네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아, 종점이요? 예.
그래서 저희는 엑스코선도 지나가는 역세권에다가 이제 버스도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오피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뭐 자차로 물론 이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가깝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일자리가 사실 그 접근성이 좋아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집이 바로 옆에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엠비씨 저 주상복합이 워낙 비쌀 거기 때문에 저게 우리 집이면 좋겠지만, 아, 예.
<laughs> 아, 맞습니다. 아, 그렇죠. 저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예, 안 그럴 확률이 높을 거란 말이에요.
<laughs> 아, 예, 맞습니다.
그럼 지하철이나 버스라도 가까워야 돼요.
예, 맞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이 모형도가 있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오렌지 색깔로 굉장히 튀게 만들었네요.
아, 예, 맞습니다.
랜드마크를 노리는 건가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그 건물 외적인 디자인 부분도 정말 고심을 많이 했고, 이제 외형적인 부분도 신경을 정말 많이 썼습니다.
네. 하긴 이 외형이 참 중요한 게, 이제 내가 만약에 그 오피스를 분양받은 사장이다, 그렇게 할 경우에 내가 사장인데 빵구 좀 끼는 사람인데, 예, 좀 랜드마크급의 그런 건물에 근무를 하고 싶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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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죠. <laughs> 네. 아, 그렇죠.
사장도 그렇고 종업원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네. 아, 맞습니다.
이런 건물에 출근하면서 어느 정도 뭐 애사심이라든지 긍지를 느껴야 될 텐데, 그런 점에서 외관에 많이 힘을 줬다, 이런, 네, 그런 걸 느낄 수 있네요.
네. 아, 맞습니다. 예, 신경을 정말 많이 썼습니다. 네.
어, 오렌지 색깔이 굉장히 튑니다.
맞습니다.
마치 뭐 에르메스 색깔이라 해야 될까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맞나요?
사실 아, 그런 부분으로 이제 조금 에르메스도 이런 색깔이다 보니까 고급지지 않습니까?
예.
아, 저희도 이제 고급지고 이제 외형에 조금 신경을 많이, 예, 썼습니다.
아, 예. 아, 아, 그냥 던졌는데 진짜 맞았네요.
<laughs> 네.
<laughs> 여기 건물도요, 이 색깔 그리고 여기 유리벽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만들어지면 엄청 화려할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신범어 네거리를 또 밝혀주는 그런 랜드마크 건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바로 옆에 동대구 세무서가 있다 보니까 세무서를 이용하시는 그런 다양한 업체들이 또 입점을 해서 이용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게 또 강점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건물을 조금 더 살펴보자면 이제 아래쪽에는 근린생활시설 상가가 들어가는 것 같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여기 위층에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불을 밝히고 있는 부분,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화려하다고 조금 듣긴 했는데 그거는 위에 가서 한번 보시는 걸로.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모델하우스의 이 층으로 와봤는데요. 오피스의 이 유니트가 어떻게 만들어졌을지 제가 굉장히 궁금했는데 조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맞습니다.
이게 어떤 건가요?
우선은 이제 저희가 여기가 이제 전용 칠 점 팔 평에 저희 전체 이백육십구 실 중에 총 백삼십 실이 칠 점 팔 평 타입입니다. 이제 저희가 지금 보이시는 그대로 이제 분양가에 다 포함된 무상 제공 옵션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른쪽 편에 보시면 개수대 이런 이제 수납 공간들부터 시작해서 이제 여기도 이제 수납장이 들어가는 거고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금고가 들어갑니다.
금고.
예, 금고가 들어가고 저희가 이제 정식 오픈이 이제 아무래도 사월 팔일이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추후 이제 지금 설치가 될 예정이고, 여기도 지금 냉장고 빌트인 냉장고가 다 분양가에 포함된 옵션입니다.
오. 예. 음, 모두 다 포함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 옷걸이, 또 직장인분들 또 옷을 걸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예, 맞습니다.
네. 출근해서 옷 갈아야 되니까요. 예.
그래서 여기도 이제 옵션 포함된다 보시면 되고요.
음.
요거는 이제 디피용품, 디피용품이고, 여기 보이시는 책상, 의자, 그다음 위에 보이시는 수납 공간까지 다 분양가에 포함된 옵션입니다.
예.
네, 포함된 옵션이고, 천장 마감, 이제 천장 마감도 요거랑 똑같이 이제 시공이 들어갈 예정이고, 예, 여기 보이시면 시스템 에어컨 또 한 대, 예, 한 대 이제 또 분양가에 포함된 옵션이고, 여기 바닥부터 여기 벽지 마감까지 저희가 다 이제 분양가에 포함된 옵션이라 보시면 됩니다.
음. 멋지네요. 필수죠. 네. 아, 바닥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럼 여기에 제가 오피스 어, 유니트를 들어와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소한데요.
네. 네. 네.
이거를 그럼 분양 받으시는 분은 이제 직원을 두세 명 쓰는 사장님이 분양받게 되는 건가요?
네. 네.
타겟층이?
아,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주 타겟층은 이제 그 일, 이인 업체들, 일, 이인 이제 그 소형 업체들을 기준으로 삼고는 있는데, 저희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컨셉 제이안은 요 칠 점 팔 평을 저희가 수분양자가 직접 공유 오피스로 운영을 하는 겁니다.
음.
공유 오피스로 운영을 해서 지금 보이시는 책상 세 개뿐만 아니라 수분양자분들이 직접 뭐 책상을 한 개든 두 개든 또 설치를 하게 되면 공유 오피스로 오 인 이용할 수 있는 오피스 공간이 되는 거고요.
아. 음. 네.
현재 대구에서 가장 싼 공유 오피스 이제 일 인 월세 시세가 이십오만 원입니다.
음.
이십오만 원 기준으로 저희가 지금 책상 한 개 더 놔두고 사 인이서 이제 공유 오피스를 이용을 한다고 하면 월세 백만 원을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호실입니다.
음. 그러니까 굳이 본인이 직원을 써서 이렇게 자기가 스타트업 기업이 아니라도 그냥 월세를 준다.
네. 네.
그 개념으로 수익형으로 다가갈 수도 있단 말이네요.
아, 맞죠. 네, 맞습니다.
예, 그 책상을 한 개 더 넣으면 만약에 다섯 개 넣으면 백이십오만 원이 되는 거고.
그렇죠.
네, 이건 이제 이십오만 원이란 거는 가까운 예시를 들어서 적용한 사례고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대구에서 최저가로 하고 있는 이제 공유 오피스 일 인 들어가는 한 달 비용 이십오만 원입니다.
네. 보수적으로 봤다 그 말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오피스에 들어와서 어쨌든 종업원들 그리고 직원들의 근무 환경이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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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열악하면 안 와요. 월급을 아무리 많이 준다 해도 시스템 에어컨이 안 달려있는데 어떻게 일을 합니까?
아유, 그렇죠. 그렇죠.
맞죠?
맞습니다.
네, 그렇게 이렇게 깨끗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어, 상당한 메리트가 될 것 같고 진짜 일이 저절로 될 것 같네요.
네. 네.
여기 아 진짜 한번 자세히 보면은 어, 이 스탠드 하며 그리고 앞에 자석으로 된 보드 위쪽에 이런 서랍들 아 참 좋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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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이제 여기 공유 오피스가 되면 여기 이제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laughs> 하면서 이제 뭐 사랑이 싹 들 수도 있고 뭐 싸움도 일어나.
아, 그렇죠. <laughs> 예. 아, 그렇죠.
또 다른 오피스로 한번 와봤는데요.
네.
여긴 좀 더 크네요.
전용 십오 점 팔 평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백육십구 실 중에서 백삼십구 실이 이제 이런 큰 타입으로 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는 확실히 럭셔리한 느낌이 납니다.
네. 아, 맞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딱 봐도 여기 직원들 그리고 여기 대표실이 있네요.
네. 예, 맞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와, 이 대표실도 그럼 이, 요 모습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요?
네, 똑같이 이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가구는 이제 한샘으로 들어가게 되고, 만약에 변경이 된다 하더라도 당연히 동급 이상의 재질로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가벽으로 이제 설치가 될 예정이고, 이 가벽을 원하시는 수분양자가 있으면 가벽을 쳐드립니다. 근데 가벽이 아니라 이렇게 좀 오픈된 공간으로 쓰고 싶다 하시면 저희가 그거는 선택사항으로 선택할 수 있게끔 저희가 할 예정이고요.
음. 우리 오픈된 마인드 사장님들은 가벽을 안 하실 거고, 예, 좀 내가 사장인데 하는 사람들은 <laughs> 가벽 치실 거고.
아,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그건 뭐 선택하시기 나름이겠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대표실부터 한번 보자면요.
예.
아, 여기 회의 테이블 같은 것도 가, 다 같이 이렇게 들어간다는 말씀이시죠?
네, 지금 여기 보이시는 그대로 분양가에 포함된 옵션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사장님 테이블, 사장님 의자, 회의실 여기 테이블, 의자까지도 분양가에 다 포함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오. 아, 이 의자도요?
네, 맞습니다.
그렇구나.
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이름까지 다 주는 건 아닙니다. 오해 마시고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또 사장님 바로 위에 또 에어컨. 네, 또 에어컨이 한 대는 있어야 되니까 여기 호실은 에어컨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아, 그러네. 그러네요.
직원들용, 이제 사장님용.
야, 사장실 너무 멋있네요. 그러니까 사장실 앞쪽으로는 이렇게,
<laughs> 네. 요거는 이제 개인 이제 회사 그냥 탕비실로 또 이용을 할 수가 있고, 여기 보이시는 뭐 개수대부터 여기 이제 수납 공간들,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작은 타입에서 설명을 드렸던 뭐 냉장고, 금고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요거 자체도 다 분양가에 포함된 옵션입니다.
그죠? 한마디로 돈이 더 들어갈 게 없단 말씀이시네요.
아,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뭐 초기 창업을 하실 때도 사실 이제 다양하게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이제 집기류 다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창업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인테리어부터 이제 집기들이 다 이제 분양가에 녹아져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창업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큰 장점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임차인 입장에서는 언제라도 같은 월세라도 이렇게 다 이제 이쁘게 갖춰진 오피스를 들어올 수 있다는 그런 특장점이 되는 거죠.
진짜 그건 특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몸만 들어오면 된다 그거니까요.
예, 맞습니다.
본인 노트북만 들고 오면 되네.
그렇죠. 컴퓨터는 들고. <laughs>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노트북은 안 줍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직원들.
예, 직원들 책상이고, 요 책상이 이제 또 보이시는 그대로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뒤에 보이시는 여기 또 이제 직원들 중에서도 이제 팀장님 자리.
아, 그렇네. 이거 또 부서장하고, 아, 요런 또 포지션으로 세팅해놨네, 여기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회사 느낌 나네요.
예, 맞습니다.
아, 예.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제 에어컨 또 한 대가 있고요.
예. 아, 여기 진짜 스타트업 느낌 납니다.
네. 예, 맞습니다.
소형이든 아니면 이렇게 중형이든 입맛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아까 전에 저 작은 거 칠 점 팔 평 타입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회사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공유 오피스의 개념으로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한 자리씩 차지하고 들어올 수도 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러면 또 뭐 자리를 더 놨고 수익률도 높일 수 있다.
그렇죠.
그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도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아까 이제 이십오만 원이란 예시를 들어드린 이유는 대구에서 공유 오피스들 중에서 가장 싼 이제 공유 오피스 월세가 이제 이십오만 원 기준이라는 말씀을 드린 건데, 예, 거기 공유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뭐 회의실, 뭐 복합기 제공, 그 다음에 뭐 커피 제공, 요 정도는 이제 공유 오피스에서 제공을 할 수는 있습니다.
네. 보수적으로 보기 위해서.
근데 저희는 요 세 가지뿐만 아니라 헬스장, 그 다음에 골프장, 뭐 수면실, 샤워실, 뭐 식당, 카페, 라운지, 그 다음에 이제 뭐 뷰티룸까지도 저희는 이제 이 층 커뮤니티 시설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똑같은 월세를 줄 거라면, 똑같이 이십오만 원을 주고 들어갈 거라면 당연히 이제 저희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경쟁력이 엄청나게 강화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렇겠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와, 여기도 그러면 한 자리당 이십오만 원씩 받으면 여기만 해도 다섯 자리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사장실도 그럼 똑같이 그걸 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사장실도 이제 만약에 받게 된다면 이제 여기는 육 인이 또 이용을 할 수 있는 거고, 그거는 이제 수분양자 마음입니다.
예. 예.
수분양자가 와서 이제 사장님 책상 그대로 놔두고 또 이제 책상을 만약에 하나를 더 설치를 한다 하면 총 여기는 이제 칠 인 이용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예. 음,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좀 웃길 것 같아요. 그게 공유 오피스 개념으로 가면 모르는 사람들이 다 와서 이제 하나 자리 차지했는데 어떤 사람은 사장실에 앉아있고 어떤 사람은 여기 앉아있고 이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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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당연히 이제 그렇죠.
여기는 돈을 좀 더 많이 받아야겠어요.
당연히 이제 요거는 수분양자분께서 알아서 가격을 좀 더 받으실 겁니다.
예. 책정하셔갖고.
예, 그렇죠.
왜냐면 의자도 다르거든요. 사장 의자가 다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런 점이 또 눈에 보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아무튼 뭐 운영하기 나름입니다. 그죠? 네. 자, 이제 정말 궁금했던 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아까 모델하우스에 보니까 대구 최초라고 돼 있던데 뭐 어떤 게 최초란 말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뭐 섹션오피스, 공유 오피스들은 이제 이런 커뮤니티 시설이 없는 실정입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전국에서도 지금 이런 컨셉이 들어가는 오피스 건물은 저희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국에서요. 아, 진짜 서울에도 없는가요?
네, 맞습니다. 네, 없습니다.
아니, 제가 유튜브를 좀 찾아보니까 섹션오피스 그리고 라이브 오피스라고 그런 말도 쓰던데요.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그게 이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닌가요?
이제 라이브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실질적으로 주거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라이브 오피스라고 보시면 되고, 뭐 안에 이제 화장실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업무용 오피스입니다.
음.
사용자들 중심으로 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일을 할 때 정말 편한 공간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컨셉 안으로 지금 저희가 컨셉을 잡았고, 그래서 나온 게 이제 이 층 커뮤니티 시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피트니스 센터, 그 다음에 골프 연습장, 샤워실, 수면실, 그 다음에 식당, 카페 라운지, 회의 세미나실, 그 다음에 파우더 룸, 요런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이 층에 다 들어갑니다.
와, 우리 직장인들의 천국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세무서 보면 이제 법인세 신고 기간에 세무사분들이 엄청나게 바쁩니다.
와.
바빠서 이제 사실 뭐 밤잠을 설쳐가면서 이제 일을 하시는데, 그러면 집에 가서 씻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층에 바로 내려와서 샤워를 하고, 또 이제 잠도 수면실이 있습니다.
아, 진짜요?
어, 잠도 이제 눈을 잠깐 붙였다가 다시 또 올라가서 일을 할 수 있는, 아, 네, 맞습니다.
네. 아, 수면실. 어, 한번 볼까요?
네.
어우, 와, 대단하네요.
예.
일단 처음 아까 말씀하신 게 여기네요.
네.
요 탈의실, 샤워실, 수면실.
샤워실, 예, 맞습니다.
이야, 또 일하다가 잠 올 때 잠깐 뭐 한 이십 분 눈 붙이는 게 진짜 꿀잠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게 보약입니다.
예, 맞습니다.
보약이 여기 있네요.
<laughs> 그래서 수면실은 또 남녀 개별로 이제 운영이 될 예정이고요.
<laughs> 예. 어, 그래야겠죠.
예, 같이 이용하면 큰일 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안 되죠. 그리고 수면실뿐만 아니라 지금 보니까 커뮤니티가 거의 요새 신축 아파트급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아, 무슨 회사의 실내 골프 연습장이랑 피트니스 룸도 다 있습니까? 이야.
그렇죠. 이제 직장인들, 예, 수준 높은 워라밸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요즘 이제 엠지 세대라고 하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 월급이 요즘 물론 중요하죠.
네, 맞습니다. 네.
하지만 월급보다 더 중요한 게 이 환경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점을 간파하고 탁 취향 저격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헬스장과 골프 연습장이 다 있다 보니까 이제 일 끝나고 또 취미생활로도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부분들도 사실 이제 밖에서 따로 또 다니려면 돈이 또 들어가는 부분이고, 근데 저희는 예, 이용료는 다 이제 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이거 공짜입니까? 아, 진짜요?
예, 예.
입점 직원들은요?
네, 무상으로 이제 이용 가능하게끔 만들 예정이고요.
어, 대박이다.
네, 맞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 여성 파우더룸 이건 뭔가요?
기본적으로 헤어 드라이기나 뭐 고데기 같은 부분들은 이제 무상으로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미용사분이 한 분이 또 상주를 할 예정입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머리 커트나 염색 같은 부분들은 이제 비용이 따로 이제 발생이 되는 부분이지만, 기본적으로 고데기, 그 다음에 헤어 드라이기 이용하고 이런 부분들은 다 무상으로 이용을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예정입니다.
음. 아, 여성분들 간단한 셀프 미용.
네, 맞습니다.
아, 좋네요.
네.
이런 것도 완전 여직원들 취향 저격인데요, 그냥.
네. 아, 예, 맞습니다.
심쿵하겠는데요, 보니까.
그렇죠. 여성분들은 또 더군다나 이렇게 샤워를 만약에 하, 이용을 한다 하면 또 이제 머리를 말려야 되고, 이제 또 메이크업 화장도 고쳐야 되고 화장 다시 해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다 이제 파우더 룸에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죠. 음. 음, 좋다.
네.
여직원 뭐 저기 막 바글바글 하겠네요, 나중에. <laughs> 빨리 안 가면 뭐 자리 없겠어요.
<laughs> 아, 예, 맞습니다.
예.
이제 여기가 대형 세미나실입니다. 이런 대형 세미나실을 빌리려면 대관료가 대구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십만 원에서 많게는 한 이십만 원까지 시간당 요금이 부과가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건물 안에 이런 대형 이제 세미나실을 존재를 함으로 인해서 입점 업체들이 그런 이제 비용들을 절감을 할 수 있다는 엄청난 큰 장점이 있는 부분이고요.
음. 음. 네. 음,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위치 시간적으로도 그렇고요.
네. 네, 맞습니다.
접근성 측면에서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업무 지원실, 세미나실, 그 다음에 라운지 카페, 북카페 이런 것들도 있어요.
네.
라운지 카페 이런 것도 있으면 상당히 좋죠. 이제 뭐 업무 미팅도 해야 될 거고 할 텐데.
그렇죠. 이제 예, 맞습니다.
네.
이런 라운지 카페를 이용을 하고 입점 업체들이 여기서 자유롭게 커피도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서로 각자 분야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 일에 대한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축 체계가 만들어지게끔 라운지 카페를 지금 저희가 도입을 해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아. 야, 서로 다른 업체끼리 조인해갖고 콜라보가 가능하도록.
네. 아, 예, 맞습니다. 그렇죠.
대표님, 우리 회사랑 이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거 좋아 보이던데요.
그렇죠.
자연스러운 만남이.
예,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구내 식당도 저희가 이제 뭐 운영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뭐 마진을 남기려고 이제 있는 식당은 아니고요. 직장인들 가장 큰 고충이 오늘 점심 뭐 먹지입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여기는 다이닝 뷔페식으로 들어가서 원하는 음식을 자기가 먹을 수 있는 그런 뷔페식으로 이제 식당이 제공이 될 예정이고요.
음. 음. 맞습니다. 또 은근히 점심 고민 때문에 급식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 아, 예, 맞습니다.
네, 급식 최고입니다, 여러분.
아, 예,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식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용하시는 데는 당연히 뭐 일 인 이제 그 이용 요금이 부과가 될 예정이고요.
네. 네, 식비가 따로 부과되겠죠.
네, 맞습니다. 복합 오에이 공용 탕비실이 각 층별로 다 들어갑니다. 그래, 네, 층별로 다 들어가는 부분이고, 이제 복합기, 뭐 제본기, 코팅기, 뭐 실, 실사 출력 등 이제 이용을 할 수 있게끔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 그 다음에 뭐 복도 쉼터도 저희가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층별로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책상이나 의자들도 제공이 되는 부분이고, 입점업체들이 딱 층에 들어와서 단독 공간에서 업무를 보면서 이런 이제 복합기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다 이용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창업 비용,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창업 비용이 이제 절감이 된다라는 엄청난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어, 같은 층에 이렇게 있다는 점이 상당히 돋보이고 그게 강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층을 옮겨 다니면 엘리베이터 타야 되고 이러면 불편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회의실을 유니트로 만들어 놓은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가 회의실 들어가는 사이즈 그대로 지금 재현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아,
요런 회의실이 각 층별로 두 개씩 들어갑니다.
아, 이것도 층별로.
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대형 세미나실은 이제 사람들 좀 많이 모았을 때 뭐 이삼십 명 이제 쓰는 그런 대형 세미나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딱 여섯 명 이서 쓸 수 있는 작은 이제 세미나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아, 일하기 참 너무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원스톱 오피스 시스템 대구 최초 오피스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예, 맞.
아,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맞습니다.
엠비씨 네거리, 이제 신범어 네거리라고 하셨는데 입지 좋은 곳에 이렇게 랜드마크급의 오피스가 들어오면 어, 정말 그 사장님 입장에서도 그리고 일하는 종업원의 입장에서도 정말 오고 싶은 그런 곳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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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때까지 쭉 이제 모델하우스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 자세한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점들은 저희 홈페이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홈페이지도 한번 방문해 보셔가지고 또 추가적인 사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